안녕하세요, 재진입니다. 오늘은 천상의 장갑 도전 공략법을 가져왔습니다. 네, 이번 도전도 굉장히 쉬운 도전이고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자, 먼저 슈퍼바바 세 마리를 멀티 임페 쪽에 놔가지고 요거 잘라주고요. 열두 시 벽에는 wolf 세 마리를 투입해줍니다. 그리고 똑같이 세 시 쪽도 세 마리 넣어주면서 밑작업을 해놓을게요. 자, 이 다음에 열 시 쪽으로 이동을 하면은 장식물이 하나 보이는데 그 오른쪽에다가 얼굴 넣고 트라 한 마리 넣고 슈퍼바바 세 마리 붙여주고요. 헌터까지 두 마리를 넣어줍니다. 요러면 이쪽 라인 정리되고 이제 눈사람 쪽으로 내려가서 바바킹을 넣어주고요. 해골로 싱페 어그로를 빼주면서 바로 그냥 킹스킬을 써주시면 돼요. 이러면은 바바킹이 싱페 라인까지 정리를 해줄 거거든요. 혹시라도 싱글임페가 바바킹을 타겟팅하면은 그땐 얼음 하나 써주시면 됩니다. 자, 정리되는 거 보고 이제 다시 얼굴 여기 넣어주고 남은 트리라이더 두 마리 다 넣어주고요. 슈퍼바바는 똑같이 세 마리, 그리고 헌터도 두 마리 들어갑니다. 이렇게 트라로 멀티 아처타워 잘라주고 홀 쪽을 정리를 해줄 거고요. 바바킹은 오른쪽으로 보내줄 거예요. 자, 조금 기다려보면은 멀티 아처타워 잘리고 이동하는 게 보일 건데, 자, 트라 가고 있죠? 이때 트라 쪽에다가는 얼음 두 방만 써도 충분합니다. 미리 얼음 한번 써주고 바바킹도 싱글임페에 꽂힐 확률이 높기 때문에 안 꽂히더라도 일단 써갖고 똑같은 조건을 만들어 볼게요. 자, 그리고 다시 홀 쪽 한번 얼려주고요. 여기서 얼굴을 이렇게 넣게 되면은 얼굴이 싱페 어그로를 또 빼줄 수가 있겠죠? 그리고 그 사이에 트리라이더가 홀도 잘 정리를 해줬고 이제 고블린 넣고 고블린 넣고 마무리하면 되겠죠? 그리고 슈퍼바바도 한 두 마리 정도 붙여줄게요. 얼음까지 한번 써주면서 완벽하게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이제 남은 거는 저장소 하나인데 여긴 그냥 wolf 써주고 남은 병력 넣으면은 무리 없이 끝나게 되는 도전입니다. 네, 이번 도전도 제 공략법이 도움이 좀 되셨으면 좋겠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올게요.